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신명기 9장 5절입니다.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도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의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모세의 두 번째 설교에 해당됩니다. 하나님께 대한 선민의 기본 자세를 부정적 경고의 측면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가나안 정복 이후에 교만의 위험에 대한 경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 땅에서 번성하게 될 것이고 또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8장에서도 마음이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는 계속해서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게 될 것이고 그들을 멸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승리로 인해서 절대로 교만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4절과 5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리 당부의 말씀을 전합니다. 가나안 땅을 얻게 되고 아낙자손을 멸하게 될 것인데 이 승리가 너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혹시 너희가 마음에 생각하기를 우리가 공의롭고 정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승리를 주셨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의 아낙자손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쫓아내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5절에서도 이스라엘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 즉 약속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8장에서도 그렇고 지금 9장에서도 이스라엘의 승리를 하게 된 후에 맞게 될 상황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 거둔 승리와 이들이 맛보게 될 번영과 풍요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잊어버리고 또 자신들이 했다라고 마음이 교만해질까봐 먼저 예측하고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살이를 돌아봐도 인간은 참 쉽게 잊어버리는 죄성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조금만 잘되고 또 풍요롭게 되면 그 이유를 온전히 하나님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났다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잘되는 이유를 우리 자신에게서 발견하려고 하는 그러한 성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것을 바로 교만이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교만하지 않도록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실패했던 사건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16절에 언급한 출애굽 이후의 금송아지 사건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23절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 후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반역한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는 가나안 땅 점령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로 교만하지 말아야 될 것을 강조하면서 지난날에 대한 실패의 기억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모세는 지금 설교를 통해서 예전의 실패를 기억하게 하고요. 다시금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금송아지 우상숭배 사건이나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정탐 후의 대반역 사건은 둘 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음 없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실패했던 사건을 다시 강조하면서 가나안 땅에서 승리 후에도 철저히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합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승리 이후에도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라고 말합니다. 그 땅에서의 번영과 풍요로움이 절대로 자기 자신에게서 찾지 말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을 명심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믿음이 흔들리고 넘어졌던 것을 잘 기억해서 철저하게 주어진 삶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권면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 되는 이유를 우리 자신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최고 복된 길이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며 철저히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모세가 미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의 그 번영과 축복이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이었고 또 하나님의 철저한 주권이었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잘 되고 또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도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이며 주님의 그 은혜가 우리 안에 결과로 맺혀졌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날마다 주님을 매순간 오늘도 의지하며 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인 기도 제목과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